간식?
어딨어? 애기!
이제 들어야 나가.
<laughs> 선생님! 선생님! Hi, 빅터! 앉아!
할게.
손?
마그네슘 이거랑 이거, fish oil, 비타민 D, 바이오틴.
선생님 너무 가까워요. <laughs> 동생이 커피를 만들어줬어요. 예, 나다.
아, 그래?
야,
요즘에 웨이모 탈 수 있어. 일반인도.
나 웨이모 한 번도 안 타봤어. 휘, 어, parking ticket?
가자. 아, 나 오늘 제일도 있을 거야.
에이.
타보지 않았어?
Peony 사고 싶어. 헐.
언니 그거 가져왔어?
뭐?
그거 뭐 한?
음.
석류. 석류.
씨 뱉는 거 사지 말자.
씨 안 먹는 거 아니야?
석류 씨를 왜 먹어?
나 먹는데. 이거?
응. 포도 없는데?
어, 포도 있었는데?
치즈. 치즈.
이시요.
맛이 어딨어?
그런 거야.
아, 좋아하네. 귀여워.
싫어.
언니.
아, 개 아니, 아까 그, 어, 들어야
어? 짠. 어? 케이크도 살까?
Get a slice of fresh cake.
빵. 아.
아, 나 귤도 가져왔어.
바리바리 싸들고 가는 와인 오프너. Yes. Get. 아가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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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벤트 하나 봐.
그러니까 사람 되게 많은데? missiondolorespark. 왜 이렇게 힘들지? 벌써? 아, 여기 괜찮다, 여기. 아, 여기 괜찮지 않아, 여기? 살았어. 결국 꼭대기까지 왔어. <laughs> 여기 view가 좋아. 아니. <laughs> 와, 드디어 도착했어요. 죽을 것 같다.
네.
Unboxing 해주세요.
괜찮아.
와. 이야.
나 컵 하나만.
어, 워터파크 개장했어? 야.
아니, 술잔 뭐야? 걔 봐봐.
나나나나.
걔 봐봐, 오고 있는 애 봐봐.
뭐야? 누구세요? 열심히 와인을 까고 있는.
차 왜 여기 있어?
어? 세 개. 잡, 하나씩 잡고 따르는 게 낫겠지? 이야.
나 핑크. 귀여워. <laughs> 나 뭐 그리지? 일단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찍어야지. 클로즈업.
당근 뭐야? 생당근이야?
이모 밥 먹고 싶은데. 우와. 모셨어.
호미코.
어, 어, 좋다. 약간, 이런 느낌. 나 주스 한, 한 병 사왔어.
자몽주 사지 않았어?
응, 자몽 주스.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다니까, 귤.
과일. 오케이. 귤.
맛있지?
샌드위치 다 먹고 이 차전.
빨리 마셔야겠다.
두둥. 텐션이.
아니, 어, 텐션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어떻게 저렇게 말을 계속 할 수 있냐?
내가 안 사면 언니 제일 텐션 높아.
진짜? 나 진짜 낮은 편인데?
내가 안 사면 다 나가.
조금 이거 힘든데?
잠깐만, 나 무서워. 응?
아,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어?
리코 일로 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왜?
살짝 쓱 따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사람한테 가.
아, 그러겠네.
<laughs> 뭐야, 뭐 폭탄, 폭탄 넘기기야?
이거 뭐 잡을 게 없나?
응.
해요.
잠깐만요.
예.
이야.
아, 예약한 시간에 늦었구나.
아, 근데 이거 내가 일부러.
오, 로제야, 로제.
아니, 거기 종이컵 아니면 이거였어요. 이게 낫지 않아요?
아, 정말, 그니까.
종이컵보다?
잔을 계속 움직여봐. 사람들 얼굴 가리게. <laughs>
자몽 주스를 따라주세요. 와, 너무 많은데? 술을 더 사러 가보겠습니다. 뭐 사? 샴페인 있어요?
샴페인. 응.
네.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flex 했어. Flex. 이거 칠 불짜리 감자칩이야.
이야, 미모사 만들기.
소금을 되게 많이 안 넣고.
난 안 해.
음, 되게 안 짜다.
뭐야?
응.
이거 돼지기름으로 만든 거예요?
맛있어.
그건 모르겠어.
사진 찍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어야 돼.
그래도 내 계단으로 걸어가는 것보다 이게 낫지 않아?
무서워. 네, 잡아드릴게요.
둘 다 바다에 올라가요.
네, 알아요.
백 년 된 엘리베이터입니다.
와, 어디 써있지 않았어? 백 년 됐다고? 없어졌네?
저희 바트 타고 내리면 여기로 걷지. 그래요?
어.
수. 수.
언니 나 수.
어? 어디?
그래서 눈이 울먹거리는 거야. 진짜 울고 있는 거야.
노란.
And of course, everybody do recommend eating it from right to left.
예쁘다. Only three percent?
짠.
The kimchi, bean sprout. Um, you have cucumber. We have a cabbage for you.
Got it. Oh, I love this one. 좀 반찬, you know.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내 이빨 까는 거 충격적이야. 어떻게 거기를 안 가볼 수가 있어.
이거 뭐야? 와, 이거 봐. 너 뭐야? 이거 되게 많이 마시던데? 짠!
무슨 얘기했어요?
이게 뭐냐고 물어봤어. 마셔. 마셔봐.
짠!
마셨어.
뭐래요?
언니 안녕!
브이로그 찍는 거야?
브이로그 찍고 있어. 사진 보내줘요. <laughs>
안 먹어도 되지?
오늘 이모 가. 잘 있어. 동생이랑 브런치를 먹으러 가려고 해요.
근데 나 이거
갈 수 있어.
어, 아니, 리틀 이탈리. 이쪽으로 가면 블루바틀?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이렇게 보면 아웃도어. 얼굴 가려드릴까요?
Each for the course. So eighty-five times three, what is that?
Sorry, this is for a vlog.
And then
You have work?
Rabbit.
You what?
Are we, are we gonna get
엄청 있어? 디저트. 응. 블루바틀. 내가 너는?
나 이것도 버릴게.
오케이. 와, 사람 너무 많. 뭐야? 이거 들고 비행기 어떻게 타지?
가방에다. Is it your black?
안녕, 리코. 아. 안녕.